태민아, 제대로 해 그냥. 동준이! 그렇지. 거봐, 밀면 바로 되잖아. 또 등 보면 등 돌면서 뛰지 또. 태민 이거 먹히면 어떡해? 야, 공 멈추고 해. 아이, 내려와야지. 어디 가는 거야? One, two. 수영이 어디 봐? 그렇지. 수영아, 빨리 보면서 가야지. 패스가 늦잖아. Why? Where's everybody? Run! 태연이 쉬- 쉬고 들어갔으면 뛰어야지. 태민아, one three one이야. 좀 더 올라와야 돼. Two three 아니야. Okay, no stupid passes. 아휴. 수영이 네가 다 말아먹어 지금. 승현이 빨리 가야지. 바보야 바보. 아유. 쏴! One, two. 수영아, 공을 잡고 빼, 그 뚫으려고 하면 안 돼. 뚫으면서 잡아야지. 등 돌리고 잡아서 그런 거야 그게. 더 옆으로 벌려서 안으로 들어와. 승현이 수비해. 승현이 괜찮아? 괜찮아? 못 뛰겠어? 무리하지 마. Charles, you okay?
승현이 빨리 수비나 해. 씨. 아, 수비해. 태민이 올라와야 돼. 태민이 빨간 라인까지. 태민아, 올라와야 된다니까. 올라와줘야 돼. 등지고 잡지 말라고, 이수영. 야이씨. 수영아, 계속 등지고 잡잖아. 네가 가운데로 뛰어서 그래. 옆으로 나가서 뛰어야지. 쓰리, 포. 가까운데 줘. 어디 봐야 돼 그러면 주환이.